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전기기술 교육의 동반자, 저는 다산에듀 전병칠입니다. 이번 시간은 드디어 우리가 유도 전동기라고 하는 전동기에 대해서 배우게 됩니다. 이번 시간은 그 첫 시간으로서 유도 전동기의 동작 원리를 알아보겠습니다. 유도 전동기, 저기 우리가 직류 전동기 배웠던 거 혹시 기억나십니까? 직류 전동기는 이렇게 배웠었죠. 양쪽에 N극과 이렇게 S극의 자석이 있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여기에다가 전기자를 이렇게 넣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전기자에다가 전기를 흘리니 힘이 발생하는 거죠. 좌전, 왼손 법칙에 의해서요. 그래서 얘가 이렇게 회전하게 된다. 이걸 우리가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 양쪽에 계자가 있고 전기자가 있고 정류자가 있는 구조로 회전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는데요. 이번 시간에 배우는 유도전동기는 조금 이렇게 틀려요. 유도전동기의 기본 동작 원리는 마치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여기에 제가 나침반이 하나 있어요. N극, S극. 그 다음에 이 나침반에다가 자석을 조금 이렇게 가까이 갖다 대볼게요. 자, 이 자석 갖다 댄 다음에 자석을 이렇게 돌려보겠습니다. 그럼 나침반 바늘 어떻게 될까요? 나침반 바늘도 따라 돕니다. 어? 뭐라고요? 어떻게 돈다고요? 따라서 돌아가죠. 따라가는 미사일은 유도 미사일, 따라가는 전동기는 유도 전동기입니다. 결국에는 자석을 돌리면 이 나침반도 돌아가는구나 우리가 알게 되는 겁니다. 여기 보세요. 그림을 보세요. 이렇게 원판이 있고요. 이 원판에다가 자석을 놓고 이 자석을 슉 돌려버리면요, 직접 닿지 않아도 이 원판도 돌아간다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아라고의 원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나고가 아닙니다. 아라고의 원판 이렇게 이야기해요. 여러분, 이런 원판 다 보신 적 있으시죠? 어떻게 해요? 자석으로 돌리는 게 아니라 이제 자석으로 돌리는 건 너무 힘드니까 여기다가 그러면은 전기 코일을 감는 겁니다. 전기 코일을 감아서 마치 이 전기 코일의 전류가 흐를 때 자석이 돌아가는 것처럼 해서 이 원판을 돌리는 경우가 있죠. 여러분, 예전에 댁에서 그 전기 계량기가 있어요. 그러면 원판이 이렇게 뺑글뺑글 돌아가잖아요. 사진 한번 보실까요? 짜잔! 계량기. 이렇게 계량기 보시면은 이 안에 뺑글뺑글 돌아가는 게 이게 이 아라고 원판의 원리라고요. 직접 닿지 않아도 주변에 자기장이 만들어지면 그 주변에 만들어지는 자기장에 의해서 어떻게 된다? 안에 있는 것이 따라 돌아가는구나. 그러면은 이런 방식으로 우리가 모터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떻게 해요? 여기 이렇게 나침반이 있다면은 나침반에서 예를 들어 코일을 이렇게 감고 이렇게 감고 이렇게 감고 이렇게 감고 이렇게 감고 이렇게 감아서 처음에는 자석을 가지고 돌렸는데 자석 가지고 돌리는 게 아니라 여기에 플러스 마이너스 주고 플러스 마이너스 주고 플러스 마이너스 주고 계속 하나씩 스위치를 이렇게 교대해 가면서 운전하면은 마치 자석을 돌린 것과 같죠. 나침반 역시 따라서 돌죠. 이런 거를 우리가 유도 전동기라고 합니다. 이 원리가 바로 유도 전동기의 기본 원리가 됩니다. 어떤 거요? 아라고의 원판 어떻게 돌아가냐고요? 전자력에 의한 힘 때문에 돌아가는 거죠. 이렇게 유도 전동기의 힘이 양쪽 자기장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힘과 똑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유도전동기 이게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이야기하죠. 여기 지금 여러 가지 막 구조, 고정자, 철심, 농형 막 나와 있는데요. 아, 제가 안 되겠어요. 여러분께 한번 보여드려야 되겠습니다. 짜잔! 이게 바로 유도 전동기입니다. 한번 유도전동기 보시면은요, 어떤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까? 요 바깥에 그렇게 살살 이렇게 도는 거예요. 그쵸? 그리고 전기를 직접 넣어보면은 이제 이 모터가 이렇게 쫙 돌아갑니다. 아, 여러분, 이 유도 전동기를 제가 지금 가져왔는데 지금 잘 안 보이신다고요? 제가 이거를 살짝 이렇게 돌려볼게요. 짜잔, 어떻습니까? 옆에 이제 이렇게 뚫려 있는 이런 전동기입니다. 이제 교육용으로 만든 전동기예요. 제가 옆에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리면은 자, 저 안에 있는 게 이렇게 따라 돌아갑니다. 신기하죠? 여기 위에는 이제 단자가 있어서요. 여러분 여기다가 전원을 넣게 되는 거고요. 자, 전원 넣게 되면은 이 양쪽에 지금 이렇게 전선 보이십니까? 코일 덩어리들이 있습니다. 코일 덩어리들이 360도로 둘러싸져 있어서 자기장을 만들게 되고요. 이 자기장을 만든 게 이 가운데 안에 있는 회전자를 돌리는 겁니다. 이 가운데 안에 있는요, 전선이 연결되어 있지 않아요. 이런 걸 우리가 농형 유도전동기라고 하거든요. 이 농형 유도전동기에서 바로 돌아가는 힘을 만드는 거죠. 안에 자기장이 회전하는 겁니다. 미리 저는, 제가 한 게 아니죠, 사실은. 요거를 미리 만드신 분들은 전선을 이렇게 감아 놓은 것 뿐이죠. 자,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것들. 첫 번째, 이 틀을 뭐라고 하냐? 이걸 우리가 고정자라고 합니다. 고정자. 이 겉에는 이제 케이스고요. 여기를 우리가 고정자라고. 이 겉에 케이스를 보면요, 이렇게 철판이 좀 주름져 있어요. 우리가 왜 여성분들 주름치마처럼 이렇게 주름져 있는데 이거는 쉽게 열이 방산되도록 만들었습니다. 뒤에 보시면 이렇게 팬도 있죠, 그렇죠? 바람개비도 있습니다. 왜요? 이것도 열을 쉽게 방산시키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이걸 우리가 이제 축이라고 하고요. 그렇죠? 축이라고 하고 이 안에는 이제 베어링이 있게 되고요. 이 안에 있는 거 돌아가는 걸 우리가 회전자라고 하고 합니다. 여기는 이제 코일이 위치하고 있고요. 자, 이게 바로 유도전동기의 기본 모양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책에 나와 있는 뭐 축, 베어링, 뭐 브래킷, 냉각 팬 이런 것들은 이 3상 유도전동기의 구조를 가지고 이야기하는 거죠. 여러분 기억하셔야 될 거는 전기를 집어넣으면 주변에 회전 자기장이 만들어진다. 회전 자기장이 만들어지면은 요 안에 있는 회전자가 따라서 돌아간다. 따라서 돌아가는 힘으로 이 모터가 움직인다. 이거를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3상 유도전동기의 구조가 어떤 것이 있는지 이렇게 이제 하나씩 볼 수가 있죠. 자, 그 다음 넘어가 볼게요. 유도전동기의 장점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유도전동기의 장점은요, 첫 번째, 쉽게 전원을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상용으로 사용하는 전원은 교류죠. 유도전동기는 교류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쉽게 전원을 얻을 수 있다는 장점이 첫 번째 장점입니다. 직류전동기는 실제로 직류를 얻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교류를 직류로 다시 바꿔야 되는 수고로움이 있어야 되는데 유도전동기는 그렇지 않죠. 두 번째는 바로 구조가 간단하다는 겁니다. 실제로 우리가 직류 전동기의 경우에는요, 전기자의 전원을 공급해야 되기 때문에 이 전기자의 전원을 공급하는 특정한 물리적인 구조가 있어야 됩니다. 그게 일종의 정류자, 브러쉬라고 하는 게 필요하죠. 마찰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기계적으로도 좀 수명이 제한되어 있습니다. 이걸 한동안 사용하게 되면 한 번씩 바꿔줘야 되거든요. 그러나 유도전동기는 주변에 회전자기장이 만들어져서 따라 돌아가는 방식이기 때문에 실제로 구조가 간단합니다. 그래서 가격도 싸고요, 튼튼하고 고장도 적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다루기도 쉽고 뭐 쉽게 운전할 수 있다 이런 특징도 가지고 있게 되죠. 물론 여러 가지 또 단점들도 있죠. 속도 차이라든지 그런 거 있는데 그거는 뭐 직류 전동기에서도 발생하는 것이기 때문에 특히 유도전동기의 단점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기는 어렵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 유도전동기는 겉에 이렇게 홈에 코일을 끼워 넣는 방식이거든요. 왜냐하면 주변에 자기장을 만들어야 되니까 이 홈을 우리는 무엇이라고 하냐면 바로 슬롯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매극, 매상당 슬롯수라고 하면은 한 극, 한 상당 슬롯수가 얼마냐 이렇게 물어볼 수 있는데요. 이거 계산하는 공식은 그냥 전체 슬롯수를 극수와 상수로 나누면 됩니다. 그래서 전체 슬롯이 만약에 36개다. 극수가 만약에 이제 4극이고 상수가 3상을 사용한다 그러면은 얼마예요? 36 나누기 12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매극 매상당 슬롯수는 뭐 3개다 이렇게 대답을 할 수가 있죠. 자, 여기까지 간단하게 알아봤는데요. 이제 관련된 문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제 관련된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1. 다음 중 3상 유도전동기의 회전 원리를 올바르게 설명한 것은 무엇인가? 주변에 회전 자계가 만들어졌는 거예요. 답은 4번입니다. 2번 유도전동기의 동작 원리로 옳은 것은 무엇이냐? 전자유도와 플레밍의 왼손 법칙에 의해서 실제로 안에 있는 원판이 돌아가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1번 전자유도와 플레밍의 왼손 법칙. 3번 다음 중 농형 유도전동기의 장점이 아닌 것은 무엇인가? 이 농형 유도전동기라고 하는 것은요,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가운데 돌아가는 게 코일로 만들어져 있지 않은 거예요. 근데 가운데 돌아가는 게 코일로 만들어져 있는 것도 있고요. 이거는 우리가 권선형 유도전동기라고 합니다. 지금은 농형 유도전동기인데, 농형 유도전동기는 첫 번째 구조가 간단해요. 전기를 안에다 넣지 않거든요. 그리고 가격도 저렴하고 보수 및 점검이 용이합니다. 그러나 4번 기동 토크가 크다. 이거는 농형 유도전동기 말고 권선형 유도전동기가 갖고 있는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4번 다음은 3상 유도전동기 고정자 권선의 결선도를 나타낸 거다. 맞는 사항을 고르시오. 여기 이제 그림을 보고 찾아보면요. 왼쪽에 A, B, C 세 개가 있죠. 이거는 3상 유도전동기라고 하는 뜻이고요. A1, B1, C1, A2, B2, C2, A3, B3, C3, A4, B4, C4 이렇게 있죠. 자, 이거는 뭘까요? 극수가 4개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3상, 4극이고 마지막에 오른쪽 쭉 보면은 A4, B4, C4에서 한 점이 만나죠. 이건 우리가 Y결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3상, 4극, Y결선 전동기를 말하는 거예요. 답은 2번입니다. 5번 4극 24홈 표준 농형 3상 유도전동기의 매극 매상당의 홈수는 어떻게 되는가 물어보고 있습니다. 지금 매극 매상당의 홈수, 뭐 슬롯수 다 똑같은 말이에요. 지금 총 홈이 몇 개라고 했냐면요, 24개라고 했어요. 24를 매극 매상으로 나누면 됩니다. 몇 극이에요? 지금 4극이고요. 그 다음에 3상입니다. 그럼 이거 얼마가 됩니까? 2가 되는 거죠. 매극 매상당의 홈수는 2, 곱하기 나누기만 하면 됩니다. 6번 6극 72홈 표준 농형 3상 유도전동기의 매극 매상당의 홈수는 어떻게 되는가? 자, 총 몇 개라고요? 72개요. 그쵸? 자, 이거를 몇 극? 6극이고 3상이라고 해요. 6극 한 다음에 3상 하면은 6, 3, 18 이렇게 하면 얼마입니까? 이거 4 나오죠. 4, 답 4. 7번 고압 전동기에는 철심 강판이 있다. 홈 모양은 어떠한 형태인가 라고 물어봅니다. 이게 고압이냐 저압이냐에 따라서 좀 다른데요. 고압은 상대적으로 코일이 좀 크기 때문에 우리가 개방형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답은 3번 개방형. 근데 이제 저압은요, 반 막혀있는 반폐형을 사용합니다. 8번 농형 회전자에 삐뚤어진 홈을 쓰는 이유는 무엇인가? 아까 여기 돌아가는 거 있었잖아요. 그쵸? 이렇게 중심축으로 해서 돌아가는 거. 또 회전자. 회전자에 보면은 슬롯이라고 돼 있었어요. 이렇게 회전자가 이렇게 약간 빗금쳐 있습니다. 이걸 우리가 skew slot, 비뚤어진 홈이라고 부르거든요. 이게 있어야 우리가 skew slot이라고 해서 소음을 줄일 수 있게 됩니다. 소음이 이렇게 해야지 좀 덜 나요. 답은 3번 소음을 줄인다. 네, 여기까지 보셨나요? 네, 좋습니다. 그러면 이 다음 시간부터는 본격적으로 유도전동기가 직접 회전하는 것도 한번 우리가 어떤 동작으로 인해서 회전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